자, 이 특성 룬을 선택해봐. 장착 버튼을 터치. 장착됐어. 소울링커 등급에 따라서 특성 룬 슬롯이 활성화돼. 어, 등급에 따라서. 그 다음에 어떤 룬을 장착했는지 살펴볼 필요도 있지. 아, 특성 룬은 소울링커의 능력치를 올려주거든. 캐릭터도 올려주고 특성 룬도 레벨업 할 수 있지. 자, 레벨업 버튼을 눌러봐. 다른 특성 룬을 써서 할 수 있어. 레벨업 버튼 터치. 어, 뭐야 뭐야. 아, 그냥 지나가 버렸네. 아, 뭐지? 이거는? 아, 일 성짜리는 이거 하나만, 이, 삼 성, 사 성, 오 성, 육 성까지는 네 칸까지 쓸 수 있다. 아하. 아하, 오 성, 다 오 성 이상이니까 지금 저까지 뚫려 있구나. 아, 그럼 이것도, 와, 특성룬 이것까지 같이 쓰나? 아, 특성룬 아이템 창 같이 쓰나, 이거?
멘투오십구님 어서오세요.
아이템, 아, 아이템 가방 같이 쓰네. 이거 아이템 가방 이래서 모자라요. 아, 그 다음 팔십 렙 됐으니까 또 이제 질러줘야 될 게, 여기서 이제 이거를 사줘야 돼요. 특성 룬 상자. 일간 구매 다섯 개. 근데 저 이거 팔십 영웅 장비 조각 이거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구십, 이거는, 아, 진짜 어떻게 써야 되지? 한 개만 사보자, 일단. 맛배기로. 자, 그 다음에 하나 열어봅시다. 자, 획득 경로. 균열 지옥. 하지 마요. 왜 no no야, no no. 성장치. 어차피 캐릭터 공략이야. 일단 하나, 하나 열어봅시다. 음. 효과 볼 수 있는 특성 룬 사는 게 이득이라고요? 특성 룬, 지금 특성 룬 산 거잖아요. 그 패시브 스킬 상자 얘기하신 건가? 패시브 스킬? 특성 룬 상자. 패시브 특성 룬 상자.
특성 룬은 사는 게 맞는 듯 레벨업 하려면. 어... 토요일은 세 시에 암흑 출몰이네요. 사십, 사십칠 분 남았네. 레벨업 하려면, 그러니까 이제 지금 조금 한번 봐볼게요. 특성 룬이란 게 어떤 시스템인지. 자, 근데 이게 다 하나씩 장착을 해야 되는 것 같거든요. 레벨업. 어, 하나만 있으면 무조건 레벨업이 가능하고. 오, 공격 나왔다. 공격력 증가 구십이, 물리공격력 구십이씩 올라? 와, 이거 대박인데? 왜 이렇게 많이 올라? 일단 하나 장착하는 것만 해도 세요, 이게. 에피티엔의 탐욕룬, 이거 와, 잘 먹었다. 이거 여러 개 낄 수 있나? 에피티온의 탐욕룬을 여러 개 낄 수 있으면 에피티온의 탐욕룬 룬만 다섯 개 박아버리면 조금 더 사볼게요, 제가. 자, 패키지에 소울스타, 소울링커 장비, 활성, 여기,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배틀로얄. 아, 패시브 동일한 건 안 넣어지지. 아, 아, 그럴 것 같아요, 진짜. 와, 구십 렙 때 또, 또 뭔가 열리고, 사수의 파편 또 뭔가 열리고, 이런 구십 렙 때 뭐 열리고, 백 렙 때 뭐 열리고, 이거 할 게 너무 많아져.
할 게 많으면 좋긴 한데. 아, 이거 배틀로얄 엄청 뛰어야겠는데. 소울링커 특성 룬상자 이거 일단 다 사봅니다 그냥. 소울링커 이거 다 사고, 이거 어제, 어제 이거 샀을, 살 수 있었는데 안 샀거든요. 패시브 스킬 상자 이것도 이것도 한번 봐가지고 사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소울링크 들어가서 특성 룬 들어간 다음에, 아니 아니 먼저 까야지. 자, 이거 사용 사용. 나와라 파괴룬. 자, 빨리 특성룬. 음, 맞아요. 그래야 될 수도 있네요. 자, 망각룬, 파괴룬. 오, 아 뭐야, 마공이잖아. 아, 마공 필요 없는데. 피브이피 데미지 증가는 필요하고. 아, 레벨업. 근데 레벨업인데 왜 이거 이렇게밖에 안 되지? 동일한 특성 룬으로 레벨업을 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특성. 아, 엑스, 엑스, 엑스. 아, X 탐욕 룬 마회랑 물방 올려주고, 물관이랑 에이치피 증가. 아, 같은 탐욕 룬이어도 다르네. 에이치피 증가 마관, 물관 체력 증가, 캐릭터 물관, 소울링커 마관. 저는 에이치피 증가보다 물관이 좋으니까 물관을 끼고 에이치피의 마관 이거를 재료로 사용하겠습니다. 아, 계속 업그레이드 가능하네. 근데 이러면 다른 애들 캐릭을 못 끼니까 얘는 안되고 그만하고, 얘도 파란색 하나밖에 없고. 하, 마공. 와, 이거 애매하네.
마공을, 마공이 필요가 없는데. 뺐는데 얼마 들지? 사천 원. 자, 일단 물리공격 이거 빨리 장착하고, 장착. 명중 장착하고, 이것도 마공에다가 피브이피 데미지인 건데 그냥 일단 껴놓을까요? 껴놓읍시다. 오늘 못 구하니까 어차피. 자, 방어도 껴놔야지. 동행 중인 소울링크 타입과 등급에 맞게 특성 효과 동행 중인. 아, 일단 뭐 다, 다 껴봅시다 그냥. 자, 마법 치명 피해니타 감소. 어, 뭐야? 아, 다섯 개 못 끼잖아. 아씨, 하나 못 끼는데. 마법의 비 물방 이거 껴야지. 어, 뭐야? 왜 다, 다 껴져? 왜 다 껴지지? 활성화가 안 되는 건가, 근데? 왜 다 껴지지? 이해가 안 가네. 네. 아, 칠 특성룬 효과 비활성.
아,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빼내면은 왠지 이거 칠성 이거에다가 꺼질 것 같아. 보면은 자, 파란색 이거, 이거, 아, 방어형 꺼내놓고 소울링커 여기서 룬 효과 이거 봐요. 칠성에 껴놓은 거 꺼졌잖아. 내가 생각한 게 맞네. 자, 이러면 소울링커, 자, 이거 그 다음에 자, 소울링커, 자, 자, 여기서 이제 잘 넣어야 돼요. 물리관통 필요하니까 넣고 순서대로 마치회냐, 물치성이냐, 물치회냐, 물리명중이냐. 자, 마법 치명타 회피 이게 조금 마음에 안 들고, 물치성공, 물치회, 물리명중. 물치성공이 두 번째로 좋고, 세 번째로 명중이 좋고, 네 번째로 물치회냐 마치회냐인데 물치회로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여기다가는 장착조차 안 할게요. 나중에 빼야 되는 그 값어치조차 아까워. 자, 이렇게 해서 특성룬은 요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특성룬 레벨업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레벨업은 활성화된 동행 중인 소울링커의 타입이 되기 때문에 굳이 이제 다른 거는 레벨업 하지 말고 여기에 장착된 것만, 그 다음에 장착된 게 마음에 들, 들면 그때를 이제 강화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대충 이렇게 하나씩은 껴놓고 보스 잡을 때 어차피 바꾸면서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 뭐 소울링커 특성 룬 이거를 매일 구매해줘야 될 것 같아요. 배틀로얄을 해서 점수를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소울링커 패시브. 자, 이거 자꾸 알람 떠가지고 계속 패시브 스킬 관리해라 관리해라 막 이렇게 하는데, 이게 저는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거든요. 이거 강화해줄 만큼 좋은 건지 알 수가 없는데, 이게 데미지가 나와야지 좋을 것 같은데. 방어력. 자, 네. 어, 잠깐만. 음, 음, 물치 피해 물공피시 물 스킬 체력 물약 회복력 마방 마방 피비 방어력 물리공격력 상태 이상 방어. 이거 필요 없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판매를 해야 되나? 마방, 마방, 물약 회복량. 아, 판매하면 이거 돈이 아니라 이걸 주네요. 아, 자파상에게 판매하면 골드를 십 퍼센트 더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파상한테 이거 팔아도 토파즈 주나? 왠지 안 줄 것 같긴 한데. 자, 여기까지 해서 간단하게 특성 룬 이렇게 알아봤어요. 영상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